밤 장막이 드리운 두만강 광장은 불빛이 화려하고 인파로 북적였습니다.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아름다운 선율이 천천히 울려 퍼지며 개막식이 시작됐습니다. 무대에서 다채로운 문예 공연이 펼쳐졌고 배우들은 아름다운 노래와 춤 사위로 현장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문예 공연이 일단락되자 도문시 도시 선전 영상이 대형 스크린에서 방영됐습니다. 감동적인 전경과 일련의 수치들이 화면을 통해 하나씩 소개되면서 도문시 건설 육십 년 동안의 발자취와 발전 성과를 생생하게 보여줬고 현장의 관객들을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이어 성문화 및 관광청 당조성원 림련영이 축사를 하고 도문시 당위서기 손동승이 환영사를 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정각 호가복이 이천이십오 두만강 문화관광축제 개막을 선포했습니다.
二零二五图们江文化旅游节开幕。
이어 호가복, 홍경, 림련영, 성상무청 부청장 서붕, 성민족사무위원회 부주임 맹경동, 길림 출입경 변방검사 총소 부총소장 경수진, 장춘세관 부관장 진효파, 도문시 당위서기 손동승이 함께 가동 버튼을 눌러 이번 두만강 문화관광축제의 개막을 알렸습니다. 순간 현장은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정채로운 문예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남녀 사중창 영빈조는 섬세한 화음과 열정적인 노래로 연변을 방문한 손님들에 대한 열렬한 환영을 표달하고 무용 만개한 진달래는 부드러운 춤사위와 독창적인 안무를 통해 연변 여러민족 인민들이 단결 분진하는 활기찬 정신 풍모를 보여줬습니다. 남녀 이중창 연변에서의 사랑은 섬세한 음색과 풍부한 정감으로 연변에 대한 무한한 애착을 전했습니다. 가무 붉은 해 변강 비춘에는 격앙된 노래와 시원한 춤사위로 연변 대지에 번영 발전하는 모습을 그려냈으며 연변 여러민족 아들, 딸들의 분발 정진의 장한 뜻을 전달했습니다. 한 곡 한 곡의 노래는 아름다운 음색으로 깊은 여운을 남겼고 아름다운 무용은 다양한 의미를 담아 연변의 독특한 매력과 깊은 문화 저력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바 현장 관객들은 그 매력에 빠져 박수와 환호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두만강 문화관광축제는 중화민족 한가족, 새 로정에서 분발정진, 한마음으로 중국 꿈 구축을 주제로 민족식 씨름 경기, 용풀 당기기 시합, 전자음악 파티 등 다양한 행사를 개최해 관광객들이 민속 풍정을 체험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서 연변 대지의 단결과 화합, 분진의 짙은 분위기를 체감할 수 있게 합니다.
금년래 도문시는 주당위 주정부의 결책포지에 따라 문화관광산업 발전을 중요한 위치에 두고 자원천품, 지역 특점 및 비교 우세에 입각해 국문관광종합체, 팔칠거리, 일광산, 백년 부락 등 일련의 문화관광 지표를 알심들여 조성했습니다. 또 도문을 만나다, 두만강 가요 시즌, 겨울낚시 관광축제, 일광산 등반 해돋이 관람 등 일련의 문화관광 활동을 기획 실시함으로써 상업, 관광, 문화, 체육의 융합 발전을 크게 추진하고 관광객의 개성화, 다양화된 수요에 정확히 부응하는 바 문화관광 산업의 발전 활력이 일층 발산되고 강한 추세를 보여 변강 명주, 산수, 도문, 문화관광 아이피의 인지도와 영향력이 지속적으로 향상됐습니다. 성상무청 이 급 순시원 리학예, 부주장 윤조휘, 주정협 부주석 권대걸, 주당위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주직소 관련 부문 주요 책임자, 각 현시 당위 또는 정부 관련 책임자 및 현장 관객 등 삼천오백여 명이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사흘간 펼쳐지는 이천이십오 두만강 문화관광축제는 다양한 활동으로 문화, 경제무역, 관광 등 분야를 연결시키고 다채로운 상업 문화관광체육 계열 활동을 선보여 도문을 방방곡곡의 손님들이 찾아와 문화를 공유하는 즐거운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개막식에서 무용 오색 아리랑은 중국 조선족의 지역 풍정을 생동하게 보여주면서 아름다운 춤사위로 현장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도문시 지도 간부와 여러 민족 대중 대표들이 선보인 동심총몽 성동 강변 선인 대합창의 우렁찬 노래소리는 도문시 상하가 한마음으로 동행하고 함께 힘을 내 분진하는 생동한 화폭을 보여주었습니다.
作为一名西部计划志愿者，能参与二零二五图们江文化旅游节的服务，于我而言是段非常珍贵的经历。如今，越来越多的游客驻足图门，这份热爱让我由衷感到欣喜，也真心祝福图门，未来的图门能够以文旅为桥，吸引更多的目光，让这份边陲小城的美好让更多人看见、爱上。
嗯，图们江广场从八月份开始就有各种文化演出，丰富了我们图们市业余文化生活。同时，我们图们市开发了许多旅游景点，吸引了全国各地的旅游客人。嗯，身为图们人，我感到很高兴、很自豪。
문화관광축제 기간에 개최된 두만강 투호축제도 많은 관광객들을 끌었습니다. 두만강 투호상은 동북 삼성에서 유일한 전용 투호상으로서 두 경기는 역사가 유구하고 문화 바탕이 깊습니다.
두 경기와 연변소 선발대회는 연변소의 품종 우세와 독특한 매력을 충분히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연변소 브랜드 건설과 도문시 문화관광산업의 융합 발전도 유력하게 주동했습니다. 이번 두 축제에서도 연변소 선발대회와 두 경기를 개최했는데 열여섯 마리 연변소가 두 경기에 참가했고 최종 육백 킬로그램 되는 십 번 황소가 두각을 나타내 우왕 칭호를 획득했습니다. 이 밖에 연변소 마흔네 마리가 세 개 조로 나뉘어 선발대회에 참가했습니다.
我们是头一次获奖，也很激动，很高兴。我想也没想到，因为我这牛今年是七岁了，是汪清县白头沟镇汪清一坝这个牛，呃，也没什么说，也没有什么科学秘诀，就是好好喂牛，把牛喂好。
이번 문화관광축제는 형식이 다양하고 주목점이 많습니다. 투자유치 추천 소개회, 두 축제, 맛과 멋의 연변, 간판요리 미식대회 등 주제 활동은 광범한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더욱 직관적으로 두만강 문화를 체험하면서 관람, 교류, 소통 가운데서 즐거운 활동 분위기와 농환 지역 문화를 느끼게 합니다.
길림성 체육국 부국장 간영이 운동회 개막을 선포했습니다. 부주장 소경량이 개막식에 출석했습니다. 이번 사회구역 운동회는 전민건강 국가전략을 깊이 관철하고 체육 강성 건설을 다그쳐 광범한 대중의 전민건강체육 열조를 불러일으키는 데 취지를 뒀습니다. 운동회는 세계 류형의 열 개 종목을 내왔습니다. 구기류 종목으로는 남자 삼 인제 농구, 혼합 소프트 발리볼, 남자 오 인제 축구, 탁구 경기가 있으며 자질류 경기 종목에는 레저 암벽 타기, 파쿠르, 줄뛰기 등이 있습니다. 취미류 종목으로는 레이저 사격과 활쏘기 등이 있습니다. 전성 각 시주, 장백산 관리위원회, 매하고 등 지역에서 온 열한 개 대표팀의 오백여 명 선수가 운동회에 참가했는데 우리 주 대표팀은 도합 마흔한 명이 운동회에 설치된 모든 종목에 참가했습니다. 이번 운동회는 참가 선수들에게 기량을 보여주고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운동회는 이십일 일까지 이어집니다. 이번 전시회에 백여 개 자동차 관련 업체가 참가했는데 그중에는 쉰한 개가 신차 참가 업체이고 마흔여덟 개가 중고차 참가 업체이며 십여 개 자동차 관련 업종 및 부동산 참가 업체가 포함됐습니다.
本届车展涵盖六十二个汽车品牌，新能源品牌占比超百分之三十，达到了十九个。不仅有雷克萨斯、奔驰、宝马、沃尔沃等高端汽车品牌亮相，理想、蓝图、领跑等新能源品牌也纷纷登场。丰田、大众、本田等传统汽车品牌也带来了新能源车型，新能源车型展出数量突破以往，创历史新高。
소비 잠재력을 일 층 방출하기 위해 전시회 기간 여러 가지 우대 정책이 제공됩니다. 연길시는 신차 소비 보조 활동과 중고차 소비 보조 활동을 내왔습니다.
소비자는 제조업체의 가격이나 금융할부, 선물 증정 등 일반적인 우대를 향수하는 기초에서 또 최대 이만 원의 자동차 폐기 갱신 보조금을 추가로 향수할 수 있습니다. 또 이번 전시회는 이천이십오 년 연길시 가을철 부동산 교육회와 연동되어 차를 구매한 후 주택을 구매하거나 주택을 구매한 후 차를 구매하면 추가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여 현장의 자동차 구매 열기가 무척 뜨거웠습니다.
今年可能要买车的需求，完了往年都是过来看一看，车展挺好的，车都聚那个集中了，随便看，不像那个以前上四 S 店挨个跑那样。
呃，本届车展最大的亮点就是汽车优惠啊，非常的大，啊、呃，甚至单车达到三十万的优惠。同时呢，我们延吉市政府呢还发放了四百七十七万的这个汽车消费补贴，促进消费。啊、呃，另一个亮点呢，就是我们邀请了俄罗斯的亚洲汽车代理有限公司的这个销售人员啊，实时直播向俄罗斯民众呃直播我们车展现场那个实况。啊，我们开辟了呃国际市场第一步。
연변 지역 자동차 소비 분야의 중요한 플랫폼으로서 연변 경위 자동차 무역성은 이미 삼십팔 회 자동차 전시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으며 루계 판매 차량이 삼만 삼천 대를 넘고 거래 총액이 이십칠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소비 신심을 진작시키고 시장 소비 활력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연길시 상무국은 최근 연길 유람 금추 혜택 및 소비 황금기 계열 판촉 활동을 내왔는데 이번 전시회는 그중 하나입니다.
本次活动旨在商文旅多领域融合协同发展，创新培育丰富多元、特色鲜明的消费市场场景和业态，并积极引导商贸流通企业开展形式多样的促消费活动。通过精准把握秋季车展及中秋、国庆等消费重要节点，全力推动消费市场持续向好发展。
오늘 오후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제삼 라운드 경기가 두 차례 대결을 치렀습니다. 도나 오동팀은 첫 홈경기를 맞이하여 훈춘 방천 용호팀과 맞붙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두 팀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훈춘팀은 원활한 패스로 점차 경기 흐름을 장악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한 골을 넣었지만 오프사이드로 무효 판정을 받았습니다. 반면 도나팀은 선수들의 신장 우세를 빌어 여러 차례 위협적인 반격을 조직했습니다. 전반전 막바지에 도나팀은 기회를 다잡고 중거리 슛으로 훈춘팀의 골문을 열며 리그 첫 골을 기록했고 일 대 영으로 앞섰습니다. 후반전 들어 두 팀의 공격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경기 시작 후 얼마 되지 않아 훈춘팀이 상대 수비 실수를 끌어내며 한 골을 넣고 점수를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도나팀은 빠른 세트피스로 득점을 하며 다시 앞섰습니다. 최종 도나 오동팀이 이 대 일로 훈춘 방천 용호팀을 꺾고 첫 승을 거뒀습니다. 안도에서 열린 또 다른 경기에서 홈에서 강적 연길 동북범팀을 만난 안도 저겸팀은 영 대 삼으로 패했습니다. 이로써 연길 동북범팀은 삼 연승을 거뒀습니다.
경기 일정에 따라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제삼 라운드 남은 두 경기는 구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동시에 펼쳐집니다. 활용 등비팀은 홈에서 왕청 찬산표팀과 대결하고 룡정 등룡팀은 첫 번째 홈경기를 맞이하며 도문 국문용사팀과 맞붙습니다.